Next match. 안녕하세요. 오늘도 프리킥 경기로 인사드립니다. 프리킥 스타팅입니다.
골키퍼
어윤긍, 수비수 이기철, 정건영, 민승철,
미드필더
김혁, 장훈, 조재현, 성창현,
공격수
이요셉,
함께 흘렸던
홍기준,
함께
고은송.
경기 시작합니다.
응? 아무 데나 나왔어. 화장실 저 나가서 저 차 들어온 쪽에 있긴 있어.
아, 아쉬워. 오, 옵사이드. 네. 아, 복귀가 느리죠, 수비수들. 아, 걷고 있네. 와. 돌아, 돌아. 나이스. 어, 커트. 어, 접어놓고, 주고. 아, 씨. 진짜 고은송. 가서 받아야지, 은송아. 말해! 어, 좋아. 사이드!
공바 공바. 이준영 들어갔나? 저기 있네. 아, 매끄럽지가 않네요.
거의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 우리 팀 옛날에 용병 한 명 들어오고 그러면은 지금 용병 몇 명인지 모르겠어.
얼마나 옵사이드. 옵사이드 아니야? 여기 가서 옵사이드. 저 구 번이 좀 잘하시는 분. 라인, 라인을 너무 올리네. 라인 너무 올리네. 잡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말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오랜만에 나왔는데 달라지겠다.
뭐 달라질 게 뭐 있어. 내 그 사람이 그 사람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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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굉장하죠. 역습 찬스를 다 날려버리고. 오, 때렸다. 오, 들어갔다. 와.
보는데요?
재밌지?
상관없어, 어차피.
그래서 형 말 안 하고 있잖아, 지금. <laughs>
사람, 야, 담당하는 사람 있어야지. 저 그래도 사람을 지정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지. 줘야 돼. 아, 까비. 어, 나이스 컷. 저분이 누구예요? 공격, 포워드 공격.
그, 동생이,
아, 규준이 형 수준 처참하네. 아,
동생인지 형인지는 몰라.
어, 진짜 진웅이 같다. 어,
형만큼 하지.
진짜 잘하는, 잘하는 친구네. 진웅이 만큼 하네. 아, 지혁아, 빨리 와서 가라, 경.
솔직히 경기력도 그닥이어서 우리가 뭘 할 말이 없어.
아, 첫 번째보다 지금 안타까워. 경기. 지금 봐, 미드, 미들에서 지금 패스 한 사백 번 잘렸어.
야, 넌 그 말이야. 지금 빠져있는 멤버를 봐봐.
이럴 수밖에 없다. 아,
우 진우 형, 자 지혁.
아, 이게, 형, 아, 나 없어도 잘할, 이제 나 없어도 잘, 이제 나 없어도 잘할 줄 알았는데, 나 없으니까 안 되네, 여전히.
여기 봐, 우 고은송, 자 누구야? 자 홍기준. <laughs> 은송 화이팅!
내가 팀에 필요한 존재다, 항상.
완전 은송 완전 응원 중.
어? 아, 이거 뭐.
이하고 성국이하고 현석이 있잖아.
아, 세 명이 다. 어?
진우 형 혁이 들어오셨어.
응. 방에 있잖아. 니네 씨, 너무 관심이 존나 없는 거 아니냐, 진짜?
까먹으면 안 돼. 아, 나가지 못한다, 나가지 못해.
형 저는 그래도 유튜버 알림 설정까지 해놨어요.
압박 때문에 지금, 압박 때문에 쫄아서 나가지 못해, 지금. 압박 때문에 쫄아서, 쫄아서. 에?
기훈이 기훈이 구독 안 돼 있던데요.
또 깨놨어요, 형. 알람 설정하고. 구독 해놨어.
안 돼 있어도 문제고, 돼, 돼 있어도 안 보는 것도 문제 아니야.
아니, 근데.
저는 좋아요 꼬박꼬박.
어! 고은송 드디어 치, 아. 어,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아!
아, 슈.
어, 혼자 만든 플레이, 고은송.
아,
아, 방금 태, 태클 hustle 플레이까지 좋았는데 슈팅을 저기서 골대에다가 걸려버리죠?
박지성 같은 플레이.
그냥 등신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뒤에 있는 사람도 빠르고. 아, 좋아! 잡나? 오, 잡았어.
근데 권영민군 약간
뭘, 뭐하게. 어. <laughs> 축구 개못하네, 기준이. <laughs>
네 전반 생각해.
나 잘했어. 근데 드리블을 못하겠더라. 뭔가 쳐, 치려고 하는데 몸이 자꾸 무너지던데? 어, 야, 왔다.
아, 창현이 형, 창현이 형,
성통령 왔다. 이제 교체하고. 아, 또 거기서 골 때려 맞추. 어, 그 진웅이 같다. 진짜 공 차는 게 아예 진짜 진웅이를 쏙 빼닮았어.
그래서 우리, 나 그 얘기까지 했어. 진웅이랑 어디서 같은 데서 배웠냐고.
윤국이 형은 진웅이 형 같은 애만 데리고 하는.
아, 이상한 거 하지 마, 규동아.
아우, 너 혼수 좀 주지 마.
늦어, 늦어.
<laughs> 오, 뭐, 뭐야?
아, 너무 늦어, 근데, 패스가.
늦었어, 늦었어. 야, 은송아, 빨리빨리 처리해. 뭐해, 너 어차피 뒤로 패스할 거면 너 왜 드리블을 왜 하는 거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뭘 잘해.
너가 기현이 전반 경기를 못 봐서 그래. 그거 봤으면 너 저기
말 안 했지, 나도. 줘야 돼! 아, 아, 아깝다. 좀 빨리 줬으면 좋, 좋았을 것 같은데. 까비. 오, 오, 됐어. 하지만, 허슬 플레이.
오.
우와. 우와.
역시 성창현이다.
아, 근데 뺏는 게 좋았다.
투지가, 투지가, 성투지.
어, 포, 포워드 형님 좀 하시는데?
준비하고 있어. 정건영 교체할 수도 있어.
은성! 은성 그!
오, 킥 좋아요.
연성아 방금 좋은 식이었어.
왜 이렇게 수비가 없는 거야? 우리 앞센 누구예요?
저기요.
걔는 너무 허기 형 원래 수비 보지 않나? 저는 잘 못하던데. 들어갔어요, 형이 방금? <laughs> 아, 예, 잘라주세요, 이거는. <laughs>
아, 이 새끼 오늘 완전 폭군이네. 어, 벗었다, 벗었다, 벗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잘라주세요. 와, 어, 와, 옵사이드야? 까비! 치고 그냥 열심히 해, 어.
야, 은성아, 근데 아까 태클 허슬 플레이 뭐 있었다?
어, 그건 좀 괜찮았어.
뭐 있었다?
그건 좀 괜찮았어?
<laughs>
박치센. 아, 한 명에다가 윤국이 형 빼니까 안에 열 명, 둘, 넷, 여섯, 바깥에 여섯 명에 성현까지 했으니까 열일곱 명이에요.
똑바로 세봐. 아니.
그리고 건영이 형 빠면, 건영이 형 빠지면 열여섯 명.
아니, 그러니까 지금 몇 명 왔는지 서.
지금 열일곱 명이요.
괜찮으세요, 형님? 어디, 어디, 어디?
안녕하세요.
잘 보는
갑자기 나 아프대.
승우 형 과자 한번 바꿔.
저희 열두 명 뜨고 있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킥하는 거 지금도.
다 온 거 같은데.
형, 형 왼발잡이야.
현식이 형 빼고 다 온 거 같은데?
음, 그런 거.
왼발잡이 진영이잖아. 진영이가 진짜 좋은 왼발잡이.
아.
아, 나 잘 몰랐어, 은성씨.
야.
아, 은성씨 방금은 조금 아쉬워.
아, 이거 흘려주는 게. 까비?
기준으로 일찍 왔어.
주준이 형. 아, 주준이 형 근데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일곱, 성현이까지 열여덟. 현식이 형 열아홉. 한 명, 한 명 안 왔다니까요?
펄퍼풍이는 아니야? 그게 성룡이잖아, 지금 현식이랑. 그럼 지금 여기 열여덟 명 있어야 되는데?
네, 두 명. 열일곱 명, 여기. 성현이 포함해서 열여덟 명.
성룡이 포함 열여덟이에요.
네. 바깥에 있는 사람 둘, 넷, 재현이 형까지 둘, 넷, 여섯 명이요. 얘네 열한 명, 열일곱 명.
뭐야, 해, 해.
성현이까지 열여덟.
이십오 분이야.
뭐하는 거야? 막, 막 하네. 저,
이름, 이름 부르, 이름 부르면 손 드세요.
필요에 따라 선수 좀 한번 치고 나가.
그렇습니다.
어.
<laughs>
오, 진짜.
지드래곤.
역시, 개무지.
지금 토트넘 못해서 그래.
<laughs> 아.
강등돼, 강등돼.
어, 성통, 성통 왔어?
안녕하세요.
어, 성동이 형 왔어? 드디어 축구 바지 바지 입고 뱀피카.
안녕하세요. 이거 진영이
왔어, 왔어?
이, 이 새끼는 뭐 입고 다니는 거 다 진우 형 거야.
몇 명?
뭘 찾아?
한 명이 안 왔는데, 한 명 누군지 모르겠어. 현식이 형하고 한 명 더 안 왔어.
애들 지금 열두 명 뛰고 있네.
그런 거 같아.
쉬어봐.
은성아 나와봐.
저, 안에 여러 명 뛰고 있는데?
은성이 셌어?
사 대 영이야, 다음 판, 와, 두 개지분인데?
진짜 오늘
오! 야, 이거, 권영이 뭐 안 나왔으면 못 뛰겠다. 아,
길고.
됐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가운데 언제 찬스였는데?
아, 맞다! 그 지금 강, 성윤이 형님인가? 지금 여기 운동장에 안 계시잖아요, 지금. 밖에 나와 있잖아요.
성현이?
예.
안 보여?
예.
어딨어?
아, 경기 뛰고 있나? 안 뛰고 있잖아요. 그분까지 해서 밖에, 밖에 몇 명이야?
아, 맞네.
둘, 넷, 여섯, 일곱에 여덟,
맞네.
딱 좋았을 텐데.
열한 명. 그러면은 열아홉, 한 명, 현식이 안 왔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럼.
홍디현의 미스터 수리 완료. 어, 기준이 형 빠르냐? 어, 빠르긴 빠르네, 아직도.
야, 근데 너 끝나고 피자 차고 가서 버스 같은 거 했다.
아, 그, 아 요즘에는 피자 존나 쳐가지고.
야, 다음, 야, 다음 판에 그러면 공수형 목소리 셋이 같이 하자.
태양, 태양 자빠지는 거 아니야?
<laughs> 존나 재밌어.
이렇게 손 뻗어봐.
형, 사 대 영인데?
오 대 영이야?
오 대 영이야? 사 대 영이야, 사 대 영.
아까 한 골 더 먹겠잖아.
형 오 대 영이에요?
사 대 영 아니야?
사 대 영이야, 사 대 영.
사 대 영이야, 성경. 정신 차려.
사 대 영이야.
야, 뭐. 정은이야, 진우야, 싸. 난 빼고. 근데 우리 양쪽 윙백 피지컬이 엄청 좋아져.
오, 진우.
우리?
슛이야?
지금 멤버가 별로 안 좋은데 그렇게 들어가 있어.
아, 그리고 형님 너 머리 오늘 대성 스타일인데 형 진짜
아, 이게 뭐야, <laughs> 형, 십사 대.
저거 오분 좋게. 오, 쉽지 않네.
이 위드 아니야, 위드. 이거부터가 잘못됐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세 봐.
뭐야, 근데 공격이 너무
거기 있잖아, 불.
아, 저기네.
아깝다, 까비, 까비! 한 골만 더 봅시다. 한 골, 한 골.
맞아, 맞아.
어, 나이스! 야, 기준이 형 지쳤다, 지쳤어. 오. 오.
안녕하세요.
오, 살렸어, 살렸어. 지친 것 같아.
일 번.
아무리 우리 안 차도 그래도 공 잘 잡아먹고 잘했잖아.
야, 기야!
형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아. 어, 어? 저번 주 아무 것처럼 얘기하세요.
파이팅! 포기하지 마. 네가 내, 네가 다섯 골 넣으면 되잖아. 내 골 먹겠으면.
다섯 골
찼으면 지금다.
어.
뒷북 자제하래.
그 새끼 아까 기억했다 말고 못 들었어. <laughs>
아, 그 얘기가 그 얘기였어? 나보다 더한 새끼들 딴 뜻이야.
그래, 자신 있게. 네
이거 왜 시간을
대단하다.
사이드에서 시간을 너무 끈다.
고생하셨습니다.